자, 그러면 두 번째 여러분들 방크 이제 요거 여러분들 차이가 뭐냐면요. HWP는 옛날에 썼던 그 파일 그거고요. X는 여러분들 뭐라고 표현하면 되냐면요. 우리 그 PPT나 엑셀도 여러분들 끝에 다 뭐 붙어 있어요? X 붙어 있어요. 그쵸? 이게 XML 문서라고 해서 어떤 윈도우든 어디든 저기 그 호환성을 높여준 문서거든요. 그래서 한글도 이제 그 호환성을 높여주게 바뀐 거예요, 최근에. 이게 바뀐 지 얼마 안 됐어요. 몇 년도 안 됐어요. 그냥 몇 개월 됐어요, 선생님들. 그래서 요거를 넣고 여러분들, 자, 넣고, 자, 이 내용 지금 첨부한 파일 문서 분석해줘 라고 할게요. 그래서 근데 내용이 살짝 다를 수 있어요, 선생님들. 왜 그러냐면은 이 친구는 여러분들 젠 AI입니다. 생성형 AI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내용을 표현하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자, 그러면 네가 분석하기에 이거 제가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. 이걸로 해볼게요. thinking으로 해볼게요. thinking은 좀 더 똑똑하니까요. 전에는 GPT는 아예 인식을 못해요. 그래서 어떻게 했죠? 긁어 붙이거나 아니면 PDF로 바꿨죠. 근데 여러분들이 긁어 붙이려면 표라든지 안에 그림 같은 거 있는 경우에는 긁어 붙이기도 애매해요. 그래서 PDF로 많이 붙여서 썼잖아요. 근데 지금 HWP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다? 이런 식으로 그 제미나이에서 인식을 이쁘게 잘한다. 요 정도만 여러분들 하고, 요 부분은 우리가 한번 더 숙제를 좀 풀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요 HWPX가 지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신가요?